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 일 경제 독립티비입니다. 자, 보이스피싱 구제 방법이 크게 바뀌었는데요. 그동안은 이런 분들은 피해를 당해도 구제 신청을 못했습니다. 그런데 십육 일부터 보이스피싱 이런 경우에도 피해 보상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대면 편취형 보이스피싱도 구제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자, 그동안은 계좌 편취형 보이스피싱 범죄에 대해서만 구제 신청이 가능했고 대면 편취형에 대해서는 구제 신청이 안 되었는데 십육 일부터 대면 편취형 보이스피싱 범죄에 대해서도 구제 신청이 가능합니다. 금융위원회가 대면 편취형 보이스피싱을 피해 구제 대상에 포함시킨 통신사기 피해 환급법 개정안이 시행됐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보이스피싱에 대응하는 기존 통신사기 피해 환급법은 계좌 간 송금 이체된 보이스피싱에만 그동안 적용이 되, 되었었는데요. 그래서 최근 대면 편취형 보이스피싱 범죄가 아주 급증을 했습니다. 그런데 구제 절차를 신청할 수 없다는 문제가 지적이 되었기 때문에 이 피해자들만 고스란히 피해를 당했었는데요. 대면 편취형 보이스피싱은 이천십구 년 삼천이백사십사 건에서 지난해 무려 일만 사천오십삼 건으로 다섯 배 가까이 급증을 했는데, 바로 이렇게 제도적 약점을 노리고 대면 편취형 보이스피싱이 급증한 거죠. 그만큼 피해자들이 구제를 못 받았는데요. 정말 억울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십육 일부터 통신사기 피해 환급법 수사기관이 보이스피싱 사기범 검거하면 대면 편취형 보이스피싱에 사용된 사기 이용 계좌를 확인할 경우에는 해당 금융회사에 지급정지를 요청할 수 있도록 변경이 된 겁니다. 그래서 수사기관이 피해자와 피해금을 특정해서 금융회사에 통지하면 앞으로는 금융회사는 피해자에 대한 채권 소멸 절차 개시 공고를 금융감독원에 요청을 하고 채권 소멸과 피해환급금 지급 절차를 진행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제 구제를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렸는데요. 지금 그림을 보고 계신데 이렇게 대면 편취형 경찰서에서 구두 지급정지 요청을 은행 등 금융회사로 하면 은행은 금융감독원에 채권 소멸 절차 개시 공고를 요청하고 다음 절차로 피해환급금에 대해서 피해자에게 지급하는 절차로 구제가 가능한 길이 열렸습니다. 정말 다양한 일인데요. 자, 그동안은 계좌 이체형에 대해서만 피해환급금을 받을 수가 있어서 이 사각지대였죠. 그래서 이번에 대면 편취형에 대해서도, 어, 구제를 하는 것은 제도적인 보완 효과, 그리고 그동안 억울한 피해를 당했던 분들 구제하는 효과가 발생하는 겁니다. 일 번과 이 번 자세히 정조화면으로 체크해 주시고, 앞으로는 계좌이체형 보이스피싱 뿐만 아니라 대면 편취형으로 억울하게 보이스피싱을 당한 경우라도 반드시 피해구제 신청을 통해서 피해를 보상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관련해서 지금 신문에 속보가 나와 있는데요. 대면 편취형 보이스피싱 피해 구제받을 길이 열렸다는 기사, 그리고 대면으로 현금 전달하는 보이스피싱도 피해 구제 대상이다. 금융당국이 발표한 헤드라인 속보가 나와 있는데요. 어, 참고로 여러분이 보이스피싱을 당했을 때 어, 당황하지 마시고 이제 통합센터가 생겼죠. 그래서 일일이 번으로 이 통합신고센터에 전화신고만 신속하게 하셔도 피해 보상까지 한 번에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팔 일날 이제 일일이 보이스피싱 통합신고 대응센터가 현황을 보니까 개소 후에 무려 사만 건 넘는 신고 상담이 들어왔는데 이 이용자가 급증을 하고 있고, 또 여기는 통합신고센터는 전화 한 통화로 계좌 지급 정지부터 피해 구제까지 완스탑으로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통합신고센터를 이용하신다고 합니다. 지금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보이스피싱 신고부터 피해 구제까지 완스탑으로 모든 절차를 담당하고 있으니까 특히 여기에는 경찰관, 금감원 직원, 또 방통위 직원 등 관련 통신 삼 사 모두 상주하기 때문에 유기적으로 신속하게 지급정지부터 구제 신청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 정부가 이런 일은 매우 잘하고 있는 건데요. 자, 이 통합 신고센터 어, 잘 알아두시고 보이스피싱을 당하면 당황하지 마시고 먼저 신속하게 지급정지를 해야 되겠죠. 일일이 번 요거 꼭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차분차분하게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이제부터는 보이스피싱 계좌 편취형뿐만 아니라 대면 편취형, 대면으로 보이스피싱범들이 사기를 치고 그 대면 편취를 통해서 탈취하는 이런 보이스피싱 수법에 대해서도 이제는 피해 구제가 가능하다. 그리고 일일이 통합신고센터를 통해서 신속하게 완스탑으로 보이스피싱을 처리할 수 있다, 응대할 수 있다 내용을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이 내용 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